영치영차장, 사장님 배신하고 돌아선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 말만 믿고 이러신다고요? 아, 너무 순진하신 거 아니에요?
못 말리겠네. 선화갤러리 대표가 구속된 거 알고 있지? 그 사람이 구속되기 전에 최라 팀장 이름을 언급했다는데 말이야?
소공녀 그림 찾는 사람이 오면 중년 남자한테 그림을 사서 미국 교포한테 판매한 걸로 얘기하기로 했어요. 채라 씨가 저한테 그렇게 지시했습니다. 그 대가로 전 돈을 받았고요.
지금쯤이면 용수정도 경찰서에 도착했을 시간이네?
사장님.
용수정 씨죠? 선화갤러리 대표 지준명 씨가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그 인간 입에서 최 팀장 이름이 거론되면 어떻게 될까? 최 팀장 어머니가 용수정 네 집에서 그림 한 장만 빼돌리진 않았을 테고 말이야.
민경화 사장님, 넘겨짚지 마세요.
그런가? 나이가 드니까 말이야, 사람에 관한 데이터 같은 게 생기더라고. 직접 얼굴 보고 말 몇 마디 나눠보면 이 사람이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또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최 팀장 어머니는 말이야, 뭐랄까, 최 팀장도 알고 있지?
사장님, 지금 정말, 정말 실수하시는 거예요.
또 그 소리 안 지겹니?
절 만나자고 하셨다면서요.
네, 그랬죠. 내가 할 얘기가 좀 있어서. 그 소공녀 그림 말이에요.
소공녀 그림이 왜요?
상기 본인은 루스컴퍼니의 투자 반환 결정을 취소하고 추후 다시 투자 약속에 대한 번복을 하지 않을 것이다. 또한 마성그룹 민경화 사장의 발령에 따라 마성그룹 필리핀 지사 설립과 사세 확장에 주력한다. 이후 모든 책임은 최혜라가 지며 어떠한 이의 제기도 하지 않을 것임을 약속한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각서를.
여기 사인하면 모든 걸 원점으로 돌릴 수 있어.
말씀해 주세요. 소공녀 그림이 왜요? 뭐가 문제인데요? 그림을 판 사람이 따로 있는 거죠? 그때 말했던 마흔 살 남자가 아닌 거죠? 그죠? 대표님, 사람을 불렀으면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양반아!